자, 광대공포증을 한번 팔아볼게요. 자, 요 세팅은 어떤 세팅이냐? 되게 어... 상대 입장에서 한 번 말리면은 게임하기 싫어지는 세팅이에요. 그냥 자살하고 싶은 세팅인데, 왜냐하면은 봐봐, 사람을 갈고리에 걸면은 하얀 갈고리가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하얀 갈고리에 걸잖아? 그러면은 치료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가 느려져요. 근데 기본적으로 내 심장 소리를 늘리고 내 심장 소리를 들을 때 치료 속도가 오십 퍼센트가 또 느려져. 그러다 보니까 어, 한 번 부상을 당한 이후부터 치료하기가 되게 어려워지는 세팅이야. 치료하려면 저 구석탱이 가가지고 내 심장 소리 안 들리는 곳에 가가지고 막 치료하고 그래야 되는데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치료로 이기는 세팅이야. 발전기는 이 원감 하나로 막고 치료로 이기는 세팅이야. 이 노란색 요거는 딴 거 써도 되긴 하는데, 음, 요거는 좀 딴 거로 해볼까요? 어, 아, 요거는 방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영 점 오 초도 좋은데 그냥, 그냥 할게요. 요 노란색 애드온은 왜 들었냐면은 가성비도 있긴 한데 치료를 하는 거를 막기 때문에 어, 상대 위치 파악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어, 그러니까 런구를 플레이할 때 한 명을 찍으면은 다른 애들 근처에 다른 애들 위치가 보이듯이 그런 걸 노린 세팅입니다. 저 세팅은 다른 살인마도 되기는 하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살인마에 대해서 최적화한 세팅이니까 굳이 이걸 딴 데다 쓸 필요는 없어요. 굳이 한다고 하면은 수도사 정도? 수도사랑 상대를 특수능력으로만 죽일 수 있는 캐릭터가 들면 좋아요. 수도사 같은 애들. 뭔가 반부질이나 브루탈 없이 상대방 죽일 수 있는 애들. 자, 가보자. <clears throat> 전구는 때려 죽여야 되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자, 가볼게요. 어, 어떤 식으로 하느냐. 되게 특이한 운영 방식인데, 저만의 운영 방식인데, 일단은 항상 그 쌍둥이의 기본적으로 되게 중요한 거네. 여기 지금 사람 한 명이 여기 까마귀 입히기 보이죠? 그러면 일단은 때려요. 이렇게 해놓고 저 친구를 저 친구를 따라가는 게 아니야. 저는 이렇게 해놓고 평타 위주의 플레이를 합니다. 여기도 위치가 결국에는 노출이 됐죠.
갔네? 들어. 하얀 갈고리에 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건 좀 아쉽네. 예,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잡았고. 여기 뚫어놓는 게 낫겠다. 상대의 치료를 느리게 하기 위해 그냥 애기 안 쓰는 시간을 되게 늘려놓으면 좋아요. 한 대. 자, 지금 보면은 네 명이 부상당했죠? 여기서? 아니, 이거 네 명이라는 게 얘까지 공격당하면 이제 네 명이야. 안 되죠? 아, 뭐야! 아, 이거 약간 버그 아니냐? 얘까지 공격해놓은 게 되게 중요해서. 자, 이러면 세 명 부상 플러스 하얀 갈고리 두 명 부상. 여기다가 세워놓고. 어, 살렸어. 그러니까 이건 치료인가 보다.
이픽. 그치. 어어어! 오케이. 팽프린트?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집중력이 많이 안 좋구만. 애초에 진작 죽였어야 되는 거를. 쌍둥이 잘하는데. 쌍둥이로 올킬 못한 적이 거의 없는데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걸로. 옛날에 다인큐 상대로 못한 적이 있긴 해요. 나간 적이 있긴 해. 안 죽을걸? 안 죽을걸? 이거 발로 차는 시간이랑 <clears throat> 그 광대공포증 때문에 치료 느려지는 시간이랑 합쳐져서 치료가 안 되거든요, 이건. 들어갈게요. 바로 부활 타이밍이라. 그리고 요, 요거 할 때 풀피를 때려주는 게 포인트임, 요거. 그러니까 치료 느려지게 하는 거라서 tunneling을 하는 게 아니라 모션 나오는 중에도 오 초가 지났을 때 빅터가 움직이려 하면 끊긴다고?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구나. 위치 계속 뜨죠.
여기 한 명 더 있죠? 요거. 어, 지금 안 했어요. 자, 맞고, 여기 지금 상대법이거든요. 이런 데는 왜 빅터 공격이 제대로 안 들어가서, 빅터 공격 안 들어갔을 때 저 패는, 패면 되는 건데, 이게 이 살인마는 천천히 하는 살인마 맞아요. 터널링하고 막. 지금? 발전기를 돌리나? 그러네. 주사기 사용 끝났고요. 요게 지풀인데 어딨지? 여기 있네. 지풀을 먹으면은 상대방이 오랫동안 못 살리게 해놓으면은 게임에서 제, 배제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걸고 요거 마무리 해주면서 좀 견제도 하자. 이거 별거 안 해도 되고, 얘가 지금 부상당한 채로 돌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애기만 세워놔도 별거 못할 거거든요. 삼, 이, 일, 지금 이렇게 갔어야겠다. <laughs> 미니게임 중임. 여기 있네.
아, 핑이요. 아! 풀어, 풀어. 오케이, 겹쳤어, 겹쳤어. 오케이, 겹쳐가지고 상대가 지금 어딘지 몰랐어요. 자, 두 마리 가두리. 얘는 이렇게 한 다음에 줘 패면 되는데 왜 모르냐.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치료로 승부하는 그런 세팅이에요. 사지풀은 보기 드문데. 둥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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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쌍둥이 잘 안 나와서 그래. 중국인이잖아, 쟤. 그쵸? 중국인들은 특히나 게임 시작한 지 이 년도 안 돼가지고 어, 되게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안 나오는 킬러까지 만나니까 모르는 거예요. 아, 위치 왜 뜨냐면은 애기 근처면 떠요. 제가 애기 뽑아놨잖아요. 애기 근처면 뜹니다. 근데 앉으면 안 떠요. 요걸로 이제 운영하는 거야. 결국, 결국 이걸로 이득 봤죠. 치료 방지하면은 사인큐 생각보다 할만해? 아이고, 지금 좀 방금 어, 죽을 뻔한 거야? 중국인들 극찬할 것 같다고? 근데 뭐 극찬할 게 있나요? 저 애기 시간 다 끝나가지고. 근데 내가 뭐 잘못된 플레이를 한 거 아니잖아. 뭐 없잖아. 쌍둥이는 이제 지풀이야. 쌍둥이 지풀은 하, 하기 싫어도 하게 돼요. 왜냐면은 이제 애기로 눕혀놓고 멀리서 눕혀놓고 걸, 진작 정작 걸지는 못한 상황이 많이 나와가지고.
미션 성공.
A, 에이치에스 카리님 고맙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그쵸, 주우러 가야 되는데 그 주우러 가는 게 더 손해인 상황이 나온 거임. 아까 그 로메로 있죠. 로메로가 영거리였을 거야. 근데 그런, 근데 그런 상황에서는 거는 게 좀 더 손해인 상황이 나와버려요. 그래서 그냥 얘를 안 걸어버리고 지프를 하면서 대신에 딴 거를 하는데 근처에 다른 애가 얘를 구하러 왔을 때 걔를 애기로 공격을 하는 식으로 하는 게 훨씬 이득인 상황이 나와서 그냥 지프로는 뭐 어쩔 수 없어. 그래서 별로 안 하잖아 이거. 세 판 중 한 판은 백 판 보이는 듯? 한 명은? 아니야, 그건 좀 오바다. 다섯 판 중 한 판. 몽구 나올 때 몽구 능력을 잘 모르겠다고? 난 쉽게 설명해 줄게. 꿈에 걸려 있으면은 내가 꿈덫을 설치를 하는 거를 밟으면 느려져요. 근데 꿈덫은 내가 평타 치면은 꿈에 걸리거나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꿈에 걸려. 그러면은 꿈을 깨야 되는데 맵 곳곳에 자명종이 있어. 그 자명종을 가가지고 꿈을 깨면 돼요. 근데 꿈 깼어도 또 평타 맞으면은 꿈이 뜸. 그리고 발전기에 텔레포트 가능함. 그게 능력 끝이야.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되게 심플함. 아이, 왜 술집 얘기하니까 술집 나와. 밸런? 이러면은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평타 쳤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른쪽으로 몇 명 가는지 봐야 돼. 신음소리 있으니까 그대로 고해도 될 듯? 아, 너무 많이 비비는데?
칼찌. 칼찌 때문에 일부러 비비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봐야 됨. 걸고 박살내고 어, 나와봐. 들어서 한 번만 살게 해주자. 범인 들어왔나? 요 정도면 됐어. 그러면 거미 삼이잖아. 잡고 없고 게임 끝났네요. 오발전기 그냥 개박살 났는데. 근데 어이 어이 어이, 옆에 봐야지. 옆에 사람이 있는데 업으면 끝나요. 업으면 지금이다! 살리러 가야 한다! 내가 구할 사람은 지금 구할 사람은 나밖에 없다! 아이 뭐야, 안 내려오냐 쟤.
어디서? 요건 몰랐지? 나도 텔포가 있는 사람이야. 끝나버렸네요. 둥둥두루 두루두루 둥두루둥. 잘 시간이니까 자장가 불러주는 살인마. 잠깐만, 이거 자장가가 아닌데 이게? 아닌가? 자장가가 아니라 잠들면 뒤진다는 얘기 아닌가? 자장가가 아니라 잠들면 죽여버린다는 얘기 아닌가? <laughs> 잠을 재워줬으니까 맞는 걸로.
몽구가 이렇게 사기입니다.